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일은 우리 마음속에 누구에게나 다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박영환 목사와 함께하는 오 분 설교 시작합니다. 이번 성탄절 잘 보내셨는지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모두들 또 비대면 예배를 해서 그렇게 성도들과의 아름다운 교제가 이번에는 없이 그렇게 쓸쓸하게 보낼 수뿐이 없었던 성탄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 가슴 속에는 이천 년 전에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을 이렇게 추억하면서 가족들과 단란한 그러한 성탄절을 보낸 줄 믿습니다. 이제부터 우리 성도들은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지만 다시 오실 예수님은 이제 심판하시기 위해서 오신다라는 사실 우리 모두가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심판을 정말 하나님을 전혀 모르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훼방하고 하는 사람들을 심판하는 것도 맞지만은 문제는 성전 앞에서부터 심판을 시작한다고 에스겔서 구 장과 베드로전서 사 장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듣기에는 참 거북한 이야기일 것 같아요. 왜? 왜 하나님을 믿는 자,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들부터 심판하느냐? 그 이유는 하나님을 믿어도 잘못 믿기 때문이 아닐까요? 예. 우리는 어떻게 해야 잘 믿을 수 있을까요? 음, 다행히 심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시는 일도 함께 병행되어진다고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는가 봤더니, 예, 요한계시록에는 어, 이마에 입맞은 자는 어, 피해서 이렇게 가라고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마에 입맞은 자들이 구원을 받는다는 그러한 뜻이겠죠. 그렇다고 뭐 이마에 도장 찍듯이 그렇게 도장 찍는 일은 아닐 겁니다. 어떻게 이마에 입 맞나 라고 성경을 보니까는 성경 에스겔서 구 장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증한 일로 인하여 탄식하는 자의 이마에 표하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가증한 일로. 가증한 일.
어떤 게 가증할까요? 예, 이게 가증한 일이 토에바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썼는데요. 어, 잠언서의 말씀을 보니까는 음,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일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미워하시는 일도 함께 토에바라고 하는 단어를 같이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일로 인하여서 탄식하는 자의 이마에 표한다고 했고, 그 표받은 사람들은 구원을 받는다는 그러한 뜻일 것입니다. 가증한 일, 물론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고 뭐 요즘 말하는 그 동성애 이런 문제들이 다 가증한 일일 수도 있겠지만, 잠언서의 기록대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일이 내 마음에는 없을까요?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에 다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가증한 일이 없는 사람에게 표하는 것이 아니라 가증한 일로 인하여 탄식하는 자에게 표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일은 우리 마음속에 누구에게나 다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모르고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은 그 일이 내 마음에 있음을 확인하시고 그 일로 인해서 탄식한다는 것. 네, 탄식이 뭡니까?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절망적 상황 속에서 깊은 마음속으로부터 끌어올리는 신음이 바로 탄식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내가 이렇게 하나님 미워하는 마음이, 미워하는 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이럴 때에 우리가 예수님을 붙잡을 수 있게 될 것이고, 예수님을 그 붙잡는 일이 바로 우리 이마에 입맞는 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탄식하는 자를 찾는다라고, 그렇게 이같이 하나님은 탄식하는 사람을 찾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이 탄식이 바로 성도의 기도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지고, 또한 그러한 기도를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마에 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이 성경 전체의 약속이니만큼 다시 오실 예수님을 이런 마음으로 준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